음. 자, 봅시다. 자, 다 들어왔니? 소윤이 들어왔죠? 윤준 들어왔고, 시아 들어왔고, 영우 들어왔고, 서현 들어왔고, 우리 하늘이는 또 오늘도 공사가 다망하시고, 주원이 들어왔고, 오케이. 자, 어, 그러면 과제물 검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 퀴즈. 퀴즈 이십 문제 다 한 사람 누구니? 서현, 시아. 시아 보내주세요. 서현, 시아. 오케이. 서현. 오케이. 어, 근데 뭐 퀴즈 예를 들어서 뭐 열 문제. 열 문제는 했다. 있어요? 오케이. 다섯 문제? 예, 오케이. 어, 열 문제. 주원이 열 문제? 오케이. 한 곡 보내주고. 어, 화면 켜. 주원이 영우도 화면 켜고, 소리도 켜고. 자, 한자. 한자 다 외운 사람. 소윤, 시아, 윤준. 음, 세 명? 소윤, 시아, 윤준. 지난번에 똑같네. 소윤, 시아, 윤준. 자, 그러면 문제 냅니다. 자, 소윤, 시아, 윤준 문제 냅니다. 소윤, 오늘은 좀 시간을 쫙 한 자만 낼게요. <clears throat> 소윤, 대답, 답. 소윤, 대답, 답. 대답, 답. 왜 이래.
잠깐만. 소윤 대답답. 시아, 말씀어, 윤준, 농사농. 자, 어, 우선 쓰시고요. 다 쓰시고. 어, 나는 그, 어, 이- 암기는 못했지만 세 번 이상 썼다. 썼고, 두 번 썼다. 어, 서연, 증거 보내주시고, 서연 백 점. 한 번 썼다. 오케이, 서연 백 점. 자, 그러면 이제 다 썼어요? 어, 누구야? 윤준 농사농 가까이. 더 가까이. 오케이. 그 다음에 시아 말씀어, 서연, 아니, 소윤 대답 답. 오케이, 소윤. 시아, 어, 말씀하고 붙여야 돼. 에, 또 붙여야 돼. 오케이. 좋아요. 자, 그럼 이제 퀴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퀴즈. 자, 먼저 소윤, 어, 어, 주원이 나갔었어? 네. 자, 지정 문제 먼저 할게요. 소윤이. 지정 문제는 삼십 점입니다. 음, 김순권 박사님이 개발한 것은 무슨 옥수수인가요? 소윤이. 무슨 옥수수?
소윤아, 하면, 말, 말을 커, 말을 키고. 김순곤 박사가 개발한 옥수수.
뭐, 모르겠어요.
소윤이 몰라? 그러면 윤준, 무슨 옥수수?
슈퍼 옥수수.
슈퍼 옥수수. 이제 요거 그릇 좀 가지고. 오케이. 자, 시야. 자, 그, 자, 아사누마 도시오라고 하는 어, 일본 어, 지질학자는 어, 화산을, 화산을 통해서 많은 주민들을 대피시켰어요. 무엇으로 대피시켰죠? 무엇을 기록했기 때문에 대피할 수 있었죠? 시야.
모르겠어요.
오, 몰라. 이상하네. 영우, 무엇을 기록해서 어, 대피시킬 수 있었죠?
관찰 일기?
예, 관찰 노트, 관찰일기. 오케이. 자, 서현. 자, 파키스탄에는 어, 어린이 노동 인구가 우리 굉장히 많다 그랬어요. 어, 이 파키스탄의 이 강제 노동 당한 어린이 어, 이크발 어, 마시흐를 기념하는 어, 추모의 날이 몇 월 며칠이죠?
사월 십육 일?
네, 사월 십육일 맞습니다. 주원. 자, 천구백오십구 년 유엔에서는 어린이를 위한 선언문을 써요. 이게 어린이 뭐뭐 선언문이죠? 주원, 아, 문, 아, 문자로. 어, 하면, 아, 말소리 되지 않나? 어, 주원, 어린이 무슨 선언문? 몰라?
자, 문자를 주든 말을 해야지. 주원이. 어. 어, 잘 들어. 안 들려? 자, 천구백오십구 년에 어린이를 위한 선언문이 작성돼요. 유엔에서. 그래서 어린이 뭐뭐 선언문이지, 그게? 어, 오케이. 주원이 됐군. 들, 아, 들었어? 응. 어린이 무슨 선언문이야? 모르겠어요? 네. 그러면 소윤이, 어린이 무슨 선언문?
인권?
아, 인권, 음, 비슷한데 인권은 아니에요. 윤준 무슨 선언문?
권리.
예, 권리 선언문이죠. 어린이 권리 선언문. 자, 시아. 자, 어, 강력 접착제를 만들려다 잘못 만들어진 이것은 무엇이죠?
포스트잇?
네, 포스트잇입니다. 좋아요. 그 다음에 영후. 자, 어, 이제 뉴질랜드 사는 여학생 안나와 어, 제니가 어, 어떤 한 음료의 거짓 광고를 발견해냅니다. 이 음료는 이제 베리나인데 베리나에 무엇이 없었죠?
비타민 C요.
네, 비타민 C가 없었어요. 서현. 자, 어, 이제 벌레에 대한 얘기인데, 어, 아빠가 스펜서 딱새라고 하는 것은 원래 벌레 이름이 뭐였죠?
서연.
비단벌레?
예, 비단벌레였죠. 자, 두 번. 자, 이 아빠의 거짓말을 통해서 이제 벌레에 대한 관심이 가졌던 어, 이 사람은, 이 사람의 이름은 어, 이제 유명한 어, 이제 곤충학자가 되는데 어, 이 사람의 이름이 뭐죠? 주원. 이 사람 이름이 뭐죠? 유명한? 네, 리차드 파인먼. 자, 이제 서바이벌입니다. 서바이벌 손 드는 거예요. 아니면은 어, 소리를 내도 되고, 서바이벌은 오십 점입니다. 자, 하인리히 슐리만은 무엇을 발견했죠? 어, 윤준.
트로이 목마.
네, 트로이 목마. 자, 이, 이 고고학자 하일리, 하인리히 슐리만은 어, 이제 독일 사람인데, 어, 이 유적을 찾기 시작합니다. 사 년째 되는 해 무엇을 발견했죠? 주원이 손든 거야? 음. 주원이 손든 거야? 아니었어? 네, 주원이가 좀 빨랐는데, 어, 손든 게 아니래요. 윤준.
황금 가면.
네, 황금 가면입니다. 자, 서바이벌입니다. 계속. 자, 알베르트 슈바이처가 공부한, 처음 공부한 학교는 어, 소윤이?
독일 기나듀.
예, 김나지움이죠. 예, 맞았다 쳐줄게요. 김나지움. 네, 명문 학교입니다. 김나지움.
자, 계속 서바이벌입니다. 자, 음, 알베르트 슈바이처는 독일에서 어, 라틴어도 못하고 다 못했는데 이제 수학을 잘했어요. 근데 그를 알아본 음, 스위스에는 어떤 스위스 어디에서 특별한 학생이 됐죠? 어, 윤준.
그리스?
뭐라고? 스위스 어디?
네?
스위스 어디에서?
그리스.
아닙니다. 그리스가 아니고 스위스 어디에서 특별한 학생이 되죠? 영어 손는 거니?
아니요.
음. 어디죠? 어, 서현.
아리스? 아, 아리우?
아리스 아니? 어?
아리우?
네. 아, 라우예요. 오케이. 자, 자, 어, 아인슈타인이 받은 노벨상 이름은? 음, 윤준?
노벨 과학 물리학상?
아, 노벨 뭐? 노벨 뭐?
과학 물리학상?
물리학상입니다. 물리학상. 오케이. 자, 이제 또 지정 문제 들어갑니다. 소윤이부터. 우리 조용히 해. 자, 혜선이는, 혜선이가 칠백 번 연습한 게 뭐죠? 소윤아?
터키 행진곡?
네, 터키 행진곡입니다. 이 혜선이는, 어, 아, 윤준, 유명한 음악가인데, 네, 그 음악가 외국에서 이름이 뭐죠?
헬렌 권.
엘렌 건. 시아.
자, 어, 오프라 윈프리. 오프라 윈프리가 어, 세 명의 소녀에게 에, 위로를 받아요. 그 세 명의 소녀 이름이 뭐죠? 음, 그 중에 두 명만 해도 됩니다. 시아. 자, 시아 누구누구지? 시아 몰라?
네.
음. 자, 그러면 영우, 세 명의 소녀 누구죠? 두 명만 얘기해도 됩니다.
모르겠어요.
소연, 세 명의 소녀 누구죠?
마야 헬렌 안네.
마야, 헬렌, 안네. 그죠? 안네 프랑크죠? 헬렌 켈러죠? 마야 안젤로우. 예, 이런 세 사람이죠. 오케이. 주원. 자, 어떤 여인이 여행을 하면서 빵을 얻었어요. 그래서 전 세계 돌아다니면서 어, 그런 어, 어, 배고픈 아이들에게 빵을 나눠주는 그런 여행가입니다. 그 여행가 이름이 뭐죠? 네, 한비야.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백 점짜리 서바이벌. 잘 들으시고, 손 잘 드시고. 자, 초콜릿에는 슬픈 이야기가 많죠. 원료 카카오를 열매를 쌀 때 아프리카 가난한 어린아이, 어린이들이 노동 착취를 당하죠. 그래서 어, 그 아이들에게 정당한 돈을 주는 회사, 어, 그런 회사들이 생겼어요. 그것을 무슨 무역 초콜릿이라 하죠? 윤준.
공정무역 초콜릿.
네, 공정무역 초콜릿. 다른 사람, 두 사람 손 들었는데 다 알은, 알았던 거죠? 네. 네. 손 일찍 띄우면 될 것 같고. 자, 어, 가벼운 돌멩이 하나로 어떤 성을 쌓은 프랑스 우편 배달부 이름은? 어, 소윤.
페르디낭 슈발.
예, 페르디낭 슈발. 자, 자, 앨리스 래퍼의 직업은 뭡니까?
네?
앨리스 래퍼의 직업. 윤준?
화가.
무슨 화가?
네?
무슨 화가? 그냥 화가가 아니죠? 어, 이주원?
이.
네. 구족 화가. 여러분, 구족 화가가 뭐예요? 예, 입으로. 입이나 손으로 그림을 그리는 사람을 구족 화가라 해요. 윤준 화가라 그랬기 때문에 그래도 삼십 점은 줄게요. 구족 화가입니다. 자, 주원. 오케이. 자, 이 모카시에 이제 바, 어, 뭐야, 비금인가? 어, 그게 막 껴서, 예, 바구미가 껴, 벌레가 껴서 이제 모카시를, 어, 목화 농사가 망가졌죠. 그래서 거기다 심은 게 있어요. 뭐죠, 세 종류? 어, 윤준?
땅콩, 옥수수, 감,
땅콩, 옥수수 뭐?
감자.
감자. 예, 맞습니다. 땅콩, 옥수수, 감자가 더 비싸졌죠. 자, 그래서 이, 이 모카시 바구미에게 사람들이 감사했어요. 왜냐하면 바구미 때문에 농사를 지었거든요. 자, 바구, 우리 마을을 부자로 만들어준 모카시 바구미에 감사드립니다. 이 기념비는 어디에 있습니까? 어, 윤준?
미국 앨라배미주?
앨라배마 주에 있죠. 미국 앨라배마에 주.
아, 이제 마무리인데요. 자, 되게 어려운 문제를 좀 내겠습니다. 어, 요거는 서바이벌 문제로 이백 점짜리, 이백 점짜리 두 문제, 두 문제, 세 문제 낼게요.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카일은 클립 하나로 집을 장만했습니다. 자, 카일이 그러면 그 바꾸는 과정 속에서 카일은 발전기를 무엇과 바꿨죠? 어, 윤준?
캠핑 도구.
아닙니다. 어, 이주원? 썼어?
선생님,
응.
여기 캠핑 도구랑 캠핑 도구는 작은 발전기 하나랑 바꿔 띄우라고 써 있는데요.
그러니까 발전기 다음으로 바꾼 거. 그러니까 너는 발전기 전으로 했죠?
아.
즉, 즉석 파티 세트죠? 예, 오케이. 자, 이번에 마지막 문제입니다. 마지막 문제 삼백 점. 조금 어렵겠죠? 잘 들으세요. 자, 이 이크발 마시흐, 이 어린이, 파키스탄 어린이가 이제 열두 살에 죽었죠. 이 노예처럼 학대받으며 일하는 어린이들에게 이천 년에 상을 줬습니다. 그 상 이름이 뭐죠? 어, 주원.
네. 네, 세계 어린이상의 최초의 수상자가 바로 어, 이 학생입니다. 자, 어, 점수 결과는 제가 알려드리겠고요. 어, 이제, 어, 숙제를 한번 봅시다. 자, 다음 시간에 읽을 책 여러분 사놓으셨죠? 난 두렵지 않아요. 예. 자, 난 두렵지 않아요. 이 책을 어, 전체 읽기는 어, 삼백 점, 백 페이지 이상은 백오십 점, 오십 페이지 오십 점, 전체 줄거리 이십 줄 이상 사백, 열 줄 이백, 다섯 줄 백. 핵심 문단, 요즘 핵심 문단 안 쓰더라고요. 한 문단에, 한 문단 정적, 정, 한 문단을 쓰는데 정자로 어, 잘 쓰기 바랍니다. 자, 이거 오십 점을 올립니다. 오십 점. 다섯 줄 이상이어야 돼. 자, 한자 한기 사백, 이백, 백, 삼십 이렇게. 한자는 똑같습니다. 지난번 거랑. 전체 똑같아요. 전체. 이제 아직 이게 두, 두 번째 건데 이제 세 번째 거 가기 전에 또, 똑같습니다. 자, 어, 오늘 수고하셨고 이따가 어, 등수에 따라서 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